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11일 울산 동구 주전 게이트볼 경기장에서 열린 제25회 노인연합장기 게이트볼 대회에서 동구지회가 종합 1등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울주군지회 여자팀이 퍼펙트 게임을 달성했습니다. 퍼펙트 게임은 경기 시간 30분 안에 한 팀의 모든 선수가 5점을 획득했을 때를 의미합니다. 여자와 남자 부문에서 각각 동구지회가 1등, 울주군지회가 2등을 차지하면서 동구지회는 종합 1위, 울주군지회는 종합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총 7회에 걸쳐 진행됐으며 오전 8시 40분부터 오후 4시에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종료 후에는 시상식과 폐회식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동구지회와 울주군지회 소속 총 4팀은 오는 6월 10일과 11일 양일간 열리는 대통령기 전국 노인 게이트볼 대회에 울산 대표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울산광역시 노인연합회장은 그동안 우리시 게이트볼팀은 전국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울산연합회의 위상을 지켜왔다며 올해도 좋은 성적을 거양할 수 있도록 격려와 박수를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